안녕하세요, 민베리입니다. 벌써 올영 세일이 반이 지났어요. 올영 세일 동안에 쿠션 하나쯤은 쟁여놔야 되는데 종류가 너무 많아서 아직 못 고르신 분? 얼른 들어오세요. 쿠션 뭐 살지 고민이신 분들도 얼른 들어오세요. 제가 올영 베스트 제품들 간단하게 추려서 핵심만 쏙쏙 뽑아서 비교 리뷰로 보여드릴게요. 리뷰하기 전에 제 피부 타입은요, 21호 쿨 톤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마는 약간 지성이고요. 이마 밑에는 건성이 복합성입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첫 번째로 클리오 킬커버 더 뉴 파운웨어 쿠션 2호 란젤이에요. 이번에 기획 상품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본품에 리필용 하나에 퍼프 2개에 심지어 에어로핏 컨실러 정품까지 정말 알차게 들어있는데요. 또 디자인은 얼음에 쿠션을 딱 박아놓은 느낌인데 이렇게 옆에 제품명이 쓰여 있어서 좀 감각적이고 힙한 느낌이 나는 디자인이에요. 저한테는 약간 커서 그립감이 그렇게 좋진 않았고요. 퍼프는 얇고 누가 한 입 베어먹은 듯한 이 커브 모양의 퍼프로 이게 코 옆에 바르기 힘든 부분 있잖아요. 여기 바르기 편하더라고요. 제형은 21호보다 밝은 편이라 저한테 많이 밝아서 당황스러웠지만 이 화사하게 백옥 같은 피부 표현이 돼서 오, 대박인데? 하면서 만족했어요. 약간 핑크 베이스의 이 촉촉함과 세미매트의 중간 정도 되는 느낌이었고요. 촉촉하게 올라가지만 픽싱되면서 뽀송해지더라고요. 생각보다 건조하지 않았고 이 끈적임도 많이 없었어요. 커버력은 두껍게 올라가지 않는 제품치고 되게 좋았는데요. 커버력 테스트하려고 별을 그려봤는데 쉽게 가려질 정도로 좋았어요. 잡티랑 모공 커버도 잘 가려졌고요. 좀 밀착력이 전 클리오 쿠션보다 좋아지면서 묻어남이 심하지 않고 적당한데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darkening이 적은 편이었어요. 원래 막 클리오 쿠션은 묻어남도 많고 두껍게 발려서 손이 잘 안 가는 그런 제품이었는데 이번에 이 신상 쿠션은 묻어남도 많이 없고 얇게 레이어링 할 수 있는 제형이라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가을에 사용하기 딱 좋은 제품이라 생각하는데 특히 수부지분들한테 추천드리고요. 건성분들은 픽싱되면 약간 건조할 수 있는데 기초 제품을 충분히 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제형에 이 알뜰살뜰한 기획 세트에 게다가 2만원대다? 와, 세일 기간 지나면 땅치고 후회할 것 같아요. 세일 끝나기 전에 얼른 쟁이세요. 두 번째로 라네즈 네오 쿠션 매트 21C예요. 얘는 마스크 묻어남이 없기로 유명한 쿠션이어서 여름에 되게 잘 사용했던 쿠션인데요. 예전에 샀을 때는 크림을 받았었는데 저는 리필이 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살짝 아쉬웠거든요. 그런데 처음으로 라네즈에서 이 리필을 증정하더라고요. 이번에 리필을 받을 수 있는 기회고요. 디자인은 이렇게 민트색의 가벼우면서도 네모난 이런 귀여운 디자인이고요. 퍼프는 얇고 구멍이 송송 뚫려 있어서 골고루 양 조절하기 편한 제품이에요. 반대쪽에다가 발라봤는데요. 제형은 21호 핑크 베이스에 파우더리하면서 화사하게 표현되는 매트한 제품이에요. 가벼우면서도 깔끔하고 뽀송하게 발려요. 약간 건조하지만 끈적임이 없었고요. 커버력은 얇게 올라가는 타입치고는 잡티나 모공을 잘 가려줬지만 트러블은 크게 가려지지 않아서 이 컨실러랑 같이 이용을 하셔야 돼요. 결도 잘 가려졌지만 자국은 살짝 남아있는 상태예요. 밀착력은요, 쿠션 중에 제일 좋았던 제품인데요. 그래서 마스크 묻어남도 거의 없었고요. 지속력도 오래가고 darkening도 심하지 않아서 손이 자주 가는 제품이었지만 저한테는 좀 건조해서 약간 뜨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초 제품을 꼼꼼히 해야 되는 그런 좀 번거로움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화장할 시간이 많을 때 사용하는 쿠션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가을에는 건성분들은 비추천하고요. 기초 제품을 충분히 하시면 수부지분들한테까지는 추천해드려요. 지성분들한테 가장 추천하고요. 잠깐 앞에 두 개 비교하자면 클리오 쿠션은 약간 화려하면서 화사한 피부 표현이라면 네오 쿠션은 자연스럽게 화사한 표현이 돼요. 세 번째로 웨이크메이크 워터벨벳 비건 쿠션 21호 바닐라입니다. 얘도 기획 상품이 만만치 않게 엄청나더라고요. 본품에 리필용 2개인데 여기 안에 이렇게 퍼프가 들어있어요. 그럼 또 2개가 들어있는 거죠. 여기에 따로 퍼프가 2개가 더 있어요. 그러니까 총 퍼프는 5개인 거죠. 아니 5개인 것도 놀라운데 리필용이 2개라니. 게다가 이 모든 게 2만원대라니. 정말 계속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디자인은요, 이 조약돌처럼 되게 귀엽게 생겼고요. 그립감이 뭔가 알게 모르게 좋아요. <laughs> 퍼프는 물방울 모양으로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재질이에요. 계속 만지고 싶은 그런 느낌이고요. 쿠션 내용물을 흡수하지 않고 잘 뱉어내는 편이에요. 제형은 옐로우 베이스로 발리고요. 촉촉하게 발리는데 빠르게 벨벳 제형으로 바뀌면서 뽀송하게 발려요. 만지면 부들부들해서 묻어남도 없는 편이더라고요. 살짝 건조한 편이었는데 크게 들뜸은 없었고요. 끈적임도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커버력은 얇게 올라가는 제형치고 잡티나 모공이 잘 가려지고요. 결도 완벽히 가려졌어요. 하지만 다크서클은 잘 커버되지 않는 편이라 컨실러와 같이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지속력과 밀착력이 네오 쿠션과 비슷하고 마스크 묻어남도 거의 없었어요. 피부 표현은 확실히 예쁘고 매끈한 표현이 돼서 자주 사용할 것 같은데 매트와 세미 매트의 중간 정도 되는 느낌이라 자칫하면 피부 표현이 좀 뜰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건성, 수부지분들은 기초 제품 꼼꼼히 해주셔야 되고요. 얘도 지성분들한테 제일 추천해드려요. 근데 저는 묻어남, 지속력 이런 피부 표현을 위주로 보는 편이라 이 제형에, 이 기획에 이 정도 가격이면 사도 손해볼 건 없을 것 같아요. 네 번째로 어뮤즈 메타픽싱 비건 쿠션 1호 뽀송입니다. 얘는 아침에 시간 없을 때 자주 사용했던 제품인데요. 이번에 본품에다가 리필까지 증정하더라고요. 왜 저는 항상 이렇게 사은품을 못 받을 때 샀었는지 모르겠지만 이번엔 아주 좋은 기회예요. 디자인은요, 이 라네즈보다는 좀 더 쿨한 민트 색상이고요. 약간 무게감이 나가요. 퍼프는 물방울 모양으로 무난무난하고요. 제형은 옅은 핑크 베이스로 얇게 촉촉하게 발리는 편이에요. 저는 시간 없어서 기초 제품을 충분히 못할 때 얘를 바르는 편인데 수분감이 있어서 잘 뜨지 않더라고요. 또 픽싱돼서 무난하게 잘 사용했던 제품이에요. 커버력은 얇게 발리는데 잡티랑 모공이 어느 정도 잘 커버되는 편이고요. 결도 잘 가려지는데 자국이 살짝 남아있었어요. 그래서 큰 트러블이나 이런 다크서클 커버는 컨실러랑 같이 병행해주셔야 되고요. 지속력은 무난한 편이었고 이 묻어남은 약간 있는 편이에요. 막 엄청나게 하나의 큰 장점이 있는 건 아닌데 단점도 크게 없어서 무난무난하게 잘 썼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피부 타입 크게 상관없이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또 잠깐 비교하면 하나로 발랐다고 해도 믿을 정도로 표현이 비슷해요. 굳이 비교하면 웨이크메이크 쿠션이 좀 더 화사하고 커버력이 좋고요. 어뮤즈 쿠션이 수분감이 약간 더 있었어요. 다섯 번째 퓌 쿠션 스웨이드 2호 피치 스웨이드입니다. 얘는 이번에 기획 세트가 따로 없었고 단품이어서 살짝 아쉽더라고요. 근데 디자인은요, 이 깔끔하고 퓨어한 느낌이에요. 퍼프는 얇고 물방울 모양이고요. 리필용 뚜껑 옆에 균일하게 양 조절하기 편하게 오돌토돌하게 디자인돼 있어요. 제형은 세미매트한 제형으로 얇고 깨끗하게 올라가요. 바를 때 약간 건조한가 싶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유분감이랑 적당히 섞이면서 예쁜 피부 표현이 되더라고요. 또 가장 좋았던 게 무너짐이 얼룩덜룩하게 무너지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무너져서 손이 자주 가는 템이에요. 커버력은 나쁘지 않았어요. 결이 잘 가려졌고 잡티나 모공도 잘 가려지는 편이에요. 지속력도 좋았고요. 근데 의외로 약간의 끈적임과 묻어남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파우더 처리를 해줍니다. 피부 추천은 수부지, 지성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요. 건성분들은 약간 뜨는 감이 있을 수 있는데 기초 제품을 충분히 해주시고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쿠션 색상들 보여드릴게요. 구매하실 때 자신의 피부톤에 참고하세요. 네, 이렇게 올영세일 기념으로 베스트 제품들을 가져와서 비교 리뷰를 해봤는데요. 각자 피부에 맞는 쿠션을 픽하셔서 고민 해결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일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기획 세트나 할인가 챙기셔서 삶의 질 상승하는 그런 쇼핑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